네, 아, 이번에는요, 어, 힐드엔 실드 해법에 대해서 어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힐드엔 실드 어, 마술은요, 음, 한 개로 하는 게 아니고 똑같은 거 두 개로 하는 마술이에요. 신문지 마술과 똑같이 비슷하게 미리 세팅이 좀 필요한 마술입니다. 제가 음, 똑같은 캔 음료 두 개를 들고 나왔고요. 이런 상자를 한 개 들고 나왔습니다. 이 상자는 어, 관객이 예, 보지 못하게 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가림막 형태의 이제 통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종이컵이 좀 필요하겠죠. 종이컵이 한 세 개 정도가 필요하고, 그리고 이렇게 보드마카, 그리고 송곳이 하나 필요합니다. 어, 제가 어, 몇 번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 저는 마술사지 마법사가 아닙니다. 한번 없어졌던 걸 다시 나타나게도 못해요. 하지만은 나타나는 것처럼 연기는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여러분들은 그 방법을 저에게 배우시는 거고요. 일단 아, 준비가 필요한데요. 준비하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똑같은 음료가 필요하고, 똑같은 음료가 필요하고 송곳이 필요합니다. 송곳에 예, 구멍을 뚫을 건데요. 제가 뚫는 과정을 드릴게요. 이 뚫는 장소는요, 어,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. 이 장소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제가 음료를 지금 구멍을 냈어요. 그 다음에 원하는 만큼, 원하는 만큼 일단은 이 캔이 확실히 찌그러져야 되니까 양을 한 반 정도, 반 정도까지는 안 내도 돼요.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따라 내셔야 돼요. 최소한 삼분의 일 정도는 따라 주셔야지 예, 됩니다. 자, 이렇게 탄산이 지금 올라오니까 이런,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일단 이렇게 증가되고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 보드마카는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면은 우리가 찌그러뜨린 캔 있죠? 예, 이 캔, 이 앞부분에 이렇게 색깔을 칠할 거예요. 이렇게. 예, 이쁘게 좀 칠해야 됩니다. 예, 조금 멀리서 보면은 이 캔이 뚫려 있는 것처럼 보이게끔요. 자, 그 다음 이제 다 됐으면은 우리가 준비한 통에다가 준비한 통에다가 넣을 건데요. 야, 새로운 캔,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 둔 캔 두 개를 넣을 겁니다. 그리고 아, 그러고 나서 이제 마술을 하는 거죠. 맨 처음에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떠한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죠, 하는 거죠. 제가 타임머신이라는 주제로 어, 여러분들에게 예, 강의를 했었고요. 수업을 했었고, 시연을 했었으니까 예, 비슷하게 해볼게요. 맨 처음에 왔을 때는 어, 이런 어, 아무런 트릭이 없는 캔을 꺼냅니다. 우선. 그리고 나서 관객이 보는 앞에서 먼저 따, 땁니다. 반드시 먼저 따셔야 돼요. 그리고 꼭 해야 될 행동들이 있어요. 캔을 먼저 따르셔가지고 관객한테 먼저 한 잔을 주는 거예요. 관객은 아무런 의심 없이 음료를 마시고요. 두 번째, 두 번째 중요합니다. 자, 두 번째쯤 되면 이게 다 따라져요. 다 따르고 나서 첫 번째는 그냥 먼저 드렸죠. 두 번째는 아, 캔을 우리가 구겨 놓는 만큼 먼저 구기는 겁니다. 구겨요. 반드시 구겨야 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 음료를 먼저 주면 안 돼요. 반드시 통에다가 넣고 관객에게 가서 음료수를 먼저 드립니다. 그러면 두 명에게 음료를 나눠준 거예요. 음료를 나눠주고 나서 다시 돌아오는 거죠. 돌아와서 아, 여러 가지 형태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지금 생각나는 건데 이렇게 얘기할게요. 아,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제가 음료를 두 잔밖에 못 나눠드려, 나눠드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제가 두 잔밖에 못 나눠드린 이 음료수를 더 만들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더 드시고 싶죠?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. 뭐 여러 형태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다 먹은 거 없는 거는 없고 우리가 트릭 만들어 둔 걸 꺼냅니다. 그리고 나서 뒤에 지금 계속 새고 있는데요. 탄산이 조금 계속 흘러가지고 새고 있는데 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막아주셔야 돼요. 엄지손가락 꼭 막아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그러면은 더 드시고 싶은 여러분들의 기운을 빌어서 이 음료수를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흔들어 주죠. 자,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은 이 음료가 탄산음료예요. 탄산음료인데 탄산음료는 흔들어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? 부풀어 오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소리 들리시죠? 막 부풀어 오는 소리가. 어느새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. 이렇게 찌그러져 있던 캔이 부풀어 올랐습니다. 그 이유는 탄산이 흔들어지면서 탄산이 팽창하면서 끓어오르는 성질 때문에 캔이 펴진 거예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 부분을 이렇게 비춰주면은 우리 좀 전에 음 이렇게 보드마크를 칠했죠. 마치 뚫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멀리서 보면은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비벼주면은 원래대로 재생되는 것처럼 보이고요. 관객에게 따는 소리까지 확실히 보여주고, 그 다음 다시 음료를 이렇게 따라서 관객에게 주면 이 마술은 완성이 됩니다. 자, 힐드엔 실드 마술은요, 굉장히 여러 형태로 많이 쓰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재료가 일단 구하기 쉽다는 거예요. 이 음료수는 슈퍼에 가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죠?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여러 가지 스토리텔링 형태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기가 어떠한 상황에서 스토리를 만들어서 쓰더라도 이 힐드엔 실드 마술은 최고의 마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